왜 우리는 넓은 집을 갈망하면서도 정작 그 안에서 공허함을 느끼는 걸까요? 놀랍게도 공간의 크기와 심리적 안정감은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럭셔리란 화려한 장식과 값비싼 가구에서 온다고 믿지만 정작 가장 깊은 안식은 그런 것들로 채워지지 않는 내면의 평온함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이 매일 돌아오는 작은 공간이 감옥처럼 느껴지고 아무리 정리해도 만족스럽지 않다면 문제는 공간의 크기가 아니라 공간을 대하는 당신의 철학이 부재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물리적 한계를 넘어 좁은 공간을 영혼을 치유하는 가장 완벽한 안식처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더 이상 평수를 늘리는 꿈이 아닌 지금 이 공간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첫 번째 비밀의 문을 열어봅니다. 공간 심리학자이자 감성 공명 디자인의 창시자인 아리스 손 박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공간에 대해 갖는 가장 큰 오해는 비움을 없앰과 동일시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미니멀리즘이 유행하면서 많은 이들이 공간을 비울수록 더 평온해질 것이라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은 종종 차갑고 비인간적인 환경을 만들어내며 우리를 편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하게 만듭니다. 손 박사의 철학에 따르면 진정한 힐링 공간은 모든 것을 없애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와 깊은 감성적 연결을 맺고 있는 단 하나의 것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공간을 재구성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는 마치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친구 한 명을 사귀는 과정과 같습니다. 수백 개의 피상적인 관계보다 한 명의 깊은 친구가 우리에게 더 큰 안정감을 주듯 수십 개의 의미 없는 장식품보다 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단 하나의 오브제가 공간에 따뜻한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예를 들어 여행지에서 주워온 작은 조약돌 하나, 할머니가 물려주신 낡은 찻잔, 혹은 힘들었던 시기를 함께 견뎌준 작은 화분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사물이 아니라 나의 감정과 기억, 그리고 정체성의 일부가 됩니다. 손 박사는 이를 감성적 다 내리기, emotional anchoring 라고 부릅니다. 이 다이 내려진 공간은 더 이상 단순한 물리적 장소가 아니라 나의 영혼이 머무는 집, 즉 진정한 홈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좁은 집을 꾸미는 첫 단계는 무엇을 버릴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나의 심장을 뛰게 하는지, 무엇이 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거실 한가운데 놓인 값비싼 디자이너 소파가 당신에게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공간에서 가장 큰 소음일 뿐입니다.
반면 창가에 놓인 작은 흔들의자가 어린 시절 아버지가 책을 읽어주시던 따뜻한 기억을 떠올리게 한다면 그 의자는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가구가 됩니다. 이처럼 코지 럭셔리 미니멀의 핵심은 비싼 물건으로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물건들을 통해 스스로에게 최고의 감성적 사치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공간이 좁을수록 이 원칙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모든 물건이 저마다의 목소리를 내는 작은 오케스트라처럼 각각의 오브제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나를 위한 위로의 교향곡을 연주해야 합니다. 당신의 집에는 어떤 감성적 닻이 내려져 있나요? 그 닻을 중심으로 주변을 정리해보세요. 불필요한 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비로소 당신의 영혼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중하게 선택된 사물들이 제자리를 찾았다고 해서 공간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힐링의 분위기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요소들에 의해 더욱 강력하게 지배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도 공간의 분위기를 가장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은 과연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아리스 손 박사의 감성 공명 디자인에서 가장 신비로운 부분은 바로 후각을 활용한 공간 설계, 즉 향기의 건축, scent scaffolding입니다. 그는 향기가 단순한 기분 전환용 도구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벽이자 문이며 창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의 기억과 감정을 관장하는 뇌의 변연계는 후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특정 향기는 순식간에 우리를 과거의 특정 순간이나 감정 상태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힘을 이용하면 물리적으로는 좁은 공간일지라도 심리적으로는 무한히 넓고 깊은 차원의 공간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에 들어섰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시더우드 향은 마치 숲속의 오두막에 들어선 듯한 안정감과 고요함을 선사하며 바깥 세상의 소음과 스트레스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는 보이지 않는 문 역할을 합니다. 침실에 피어오르는 라벤더나 카모마일 향은 단순히 수면을 돕는 것을 넘어 하루 동안 쌓인 긴장과 불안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포근한 담요가 됩니다. 손 박사는 공간마다 다른 향기를 레이어링하여 각각의 공간에 고유한 감성적 정체성을 부여하라고 조언합니다. 거실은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감을 상징하는 바닐라나 샌달우드 향으로, 서재나 작업 공간은 집중력을 높여주는 로즈마리나 페퍼민트 향으로 채우는 식입니다. 이렇게 향기로 공간을 구획하면 우리는 문을 열고 닫는 물리적 행위 없이도 공간을 이동할 때마다 미묘하게 다른 감정의 채널로 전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마치 연극 무대에서 조명이 바뀌면 장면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코지 럭셔리의 관점에서 향기는 값비싼 향수나 디퓨저를 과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가장 행복했던 기억과 연결된 향을 찾아내어 공간에 섬세하게 통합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어린 시절 외할머니 댁마당에서 나던 흙냄새 섞인 풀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걸었던 바닷가의 짠내 섞인 바람 냄새, 혹은 처음으로 독립하여 나만의 공간을 가졌을 때 피웠던 인센스 스틱의 향기. 이러한 개인적인 향기들은 그 어떤 명품 향수보다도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집니다. 그것들은 공간을 나의 이야기로 채우는 가장 내밀하고 감각적인 방법입니다. 따라서 작은 집을 힐링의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면 가구를 사기 전에 먼저 나의 향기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향기를 중심으로 공간의 감성적 뼈대를 세워야 합니다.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어떤 가구보다도 공간의 분위기를 압도적으로 지배하며 우리의 무의식에 깊이 각인됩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향기가 공간의 감성적 구조를 세웠다면 이제 그 구조를 드러내고 공간에 깊이와 생명력을 불어넣는 또 다른 비물리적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빛입니다. 그렇다면 빛을 단순히 밝히는 도구가 아니라 공간의 감정을 조각하는 예술가의 조각칼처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손 박사는 빛을 공간의 영혼을 비추는 불이라고 표현하며 빛의 안무, luminous choreography라는 개념을 통해 조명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명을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기능적인 요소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빛은 공간의 형태, 질감, 그리고 깊이를 인지하는 방식 자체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좁은 공간에서는 빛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공간이 답답한 상자처럼 느껴질 수도 혹은 아늑하고 신비로운 동굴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코지 럭셔리는 천장에 달린 하나의 밝은 조명으로 온 공간을 대낮처럼 환하게 비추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작은 광원을 전략적으로 배치하여 빛과 그림자의 섬세한 대비를 만들어내는 데서 완성됩니다. 손 박사는 세 가지 종류의 빛을 조화롭게 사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첫째는 공간 전체에 부드럽게 퍼지는 기본 조명, ambient light입니다. 이는 마치 해 진력의 노을처럼 공간 전체를 따뜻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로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접 조명이나 조광기가 달린 스탠드 조명을 활용하여 빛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특정한 활동을 위해 필요한 작업 조명, task light입니다. 책을 읽는 곳의 독서 등, 주방 조리대의 스팟 조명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빛은 필요한 곳에만 집중되어야 하며 나머지 공간의 아늑한 분위기를 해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간의 드라마와 깊이를 더하는 강조 조명, 액센트 라이트입니다. 이는 빛의 안무에서 가장 예술적인 부분으로 좋아하는 그림이나 식물, 혹은 아름다운 질감을 가진 벽면 등 공간의 감성적 대비되는 오브제를 향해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 오브제는 마치 무대 위의 주인공처럼 돋보이게 되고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집중되면서 공간의 다른 부분들은 편안한 배경으로 물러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그림자는 공간의 단점을 가려주고 오히려 깊이감과 신비로움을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거실 구석에 놓인 키 큰 화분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작은 스탠드 조명 하나는 천장으로 뻗어나가는 신비로운 그림자를 만들어내어 좁은 거실의 벽을 마치 숲속의 나무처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파 뒤쪽 벽을 따라 흐르는 은은한 간접 조명은 벽과 소파 사이의 공간감을 만들어주어 답답함을 해소하고 고급스러운 호텔 라운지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처럼 빛을 다루는 것은 단순히 스위치를 켜고 끄는 행위가 아니라 나의 감정과 공간의 목적에 맞게 빛의 세기, 색온도, 그리고 방향을 섬세하게 조율하는 창조적인 과정입니다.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림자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공간의 입체감과 스토리를 부여하는 것이 빛의 안무의 핵심입니다. 빛이 공간에 보이지 않는 구조를 드러내고 감성적인 깊이를 더했다면 이제 우리의 몸이 직접적으로 공간과 소통하는 방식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피부가 공간을 느끼고 그 감촉을 통해 안정감을 얻게 하려면 무엇을 활용해야 할까요? 우리가 공간과 맺는 관계는 시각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아리스 손 박사는 촉각적 정박, tactile anchoring 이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의 피부가 공간을 경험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데 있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현대사회는 매끄럽고 차가운 스크린과 인공적인 소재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는 자연스럽고 다채로운 질감과의 접촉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촉각적 빈곤은 무의식적인 불안감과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집은 눈으로 보기에만 아름다운 곳이 아니라 손끝과 발끝, 그리고 온몸으로 기분 좋은 감촉을 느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부드러운 담요나 푹신한 쿠션을 많이 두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촉각적 정박의 핵심은 다양한 질감의 재료들을 의도적으로 대비시키고 조화롭게 배치하여 공간 전체에 풍부한 감각적 경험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끄럽고 차가운 대리석 테이블 위에 거친 질감의 리넨 매트를 깔고 그 위에 투박한 질감의 도자기 그릇을 놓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이 세 가지 다른 질감의 조합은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손으로 만졌을 때 각각 다른 감각을 전달하며 우리의 뇌에 풍부한 자극을 줍니다.
거실 바닥에는 부드러운 양털 러그를 깔아 맨발로 걸을 때마다 발바닥에 포근한 감촉을 선사하고 그 옆에는 결이 살아있는 원목 사이드 테이블을 두어 자연의 거친 생명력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소파에는 벨벳, 부클, 가죽 등 다양한 소재의 쿠션을 섞어 배치하여 기분에 따라 다른 감촉에 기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 박사는 이러한 질감의 대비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이유를 인간의 원초적인 감각과 연결하여 설명합니다. 거칠고 단단한 질감, 나무, 돌, 금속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보호받는 느낌을 주는 반면 부드럽고 유연한 질감, 천, 양털, 가죽은 위안과 따뜻함을 줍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된 질감이 한 공간 안에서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마치 견고한 동굴 안에 부드러운 보금자리를 튼 것처럼 가장 깊은 수준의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좁은 공간일수록 이러한 촉각적 다양성은 더욱 중요합니다. 시각적으로 많은 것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질감의 변화를 통해 공간의 깊이와 풍요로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벽 전체를 페인트로 칠하는 대신 한쪽 벽면에만 질감이 느껴지는 패브릭이나 아트월을 시공하면 공간은 즉시 더 입체적이고 흥미롭게 변모합니다. 이는 값비싼 가구를 들이는 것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의 피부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나요? 눈을 감고 집 안을 걸어 다닌다고 상상해보세요. 발바닥에, 손끝에 어떤 감촉이 느껴지나요? 그 감촉들이 당신에게 안정감과 기쁨을 주고 있나요? 이처럼 공간을 시각뿐만 아니라 촉각으로 느끼기 시작할 때 집은 비로소 우리 몸과 영혼을 위한 진정한 안식처가 됩니다. 이제 공간에 보이지 않는 향기와 빛, 그리고 만져지는 질감까지 채웠다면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마지막 활용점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공간에 나라는 존재의 시간을 새겨 넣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의 삶의 흔적을 공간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을까요? 아리스 손 박사의 철학에서 공간은 단순히 현재의 우리를 담는 그릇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희망을 연결하는 하나의 서사적 장치입니다. 그는 이를 서사적 유물, narrative artifact, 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는데, 이는 우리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긴 물건들을 통해 집을 살아있는 박물관이자 끊임없이 진화하는 자서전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테리어를 할 때 최신 유행을 따르거나 다른 사람의 집을 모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간은 처음에는 아름다워 보일지 몰라도 금방 싫증이 나고 공허하게 느껴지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나의 이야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힐링과 자부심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물건을 소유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고유한 삶의 여정이 공간 곳곳에 자연스럽게 녹아있을 때 비로소 생겨납니다. 서사적 유물은 반드시 비싸거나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서툴고 낡았더라도 특정한 시간과 감정, 그리고 관계를 상기시키는 물건들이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아이가 처음으로 그린 삐뚤빼뚤한 가족 그림, 배우자와의 첫 데이트에서 봤던 영화 티켓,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닳도록 읽었던 낡은 책, 혹은 부모님이 손수 만들어주신 작은 나무 조각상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기억의 조각들이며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에게 조용한 위로와 용기를 건네는 존재가 됩니다. 손 박사는 이러한 서사적 유물들을 숨겨두지 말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마주칠 수 있도록 전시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지에서 모은 엽서들을 액자에 넣어 복도 벽에 걸어두면 그 길을 지날 때마다 즐거웠던 추억 속으로 짧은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서재 책장 한편에는 목표를 이뤘을 때 받은 상장이나 기념품을 두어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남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해 배치하는 것입니다. 나의 공간은 나의 삶을 긍정하고 축복하는 사적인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좁은 집에서는 이러한 서사적 접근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모든 물건이 신중하게 선택되어야 하는 만큼 각각의 물건에 담긴 이야기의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잡동사니로 가득 찬 넓은 집보다 주인의 이야기가 담긴 몇 개의 의미 있는 물건들로 채워진 작은 집이 훨씬 더 풍요롭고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이는 마치 짧지만 모든 문장이 깊은 울림을 주는 한 편의 시와 같습니다. 당신의 집을 둘러보세요. 그곳에 있는 물건들은 당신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나요? 만약 대부분의 물건들이 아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제 당신의 삶의 조각들을 하나씩 공간으로 가져올 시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집은 더 이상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나의 과거를 위로하고 현재를 지지하며 미래를 꿈꾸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감성, 향기, 빛, 질감, 그리고 이야기까지 공간에 모두 담았다면 이 모든 요소들을 어떻게 하나의 완벽한 교향곡처럼 어우러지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을 통합하여 진정한 힐링 하우스를 완성하는 마지막 열쇠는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아리스 손 박사의 감성 공명 디자인 철학을 통해 좁은 공간을 힐링의 안식처로 만드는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없애는 미니멀리즘이 아닌 나의 영혼과 공명하는 단 하나의 것을 찾는 감성적 다 내리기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향기로 공간의 감성적 뼈대를 세우는 향기의 건축을 배웠고, 빛과 그림자로 공간의 깊이와 드라마를 더하는 빛의 안무를 익혔습니다. 나아가 피부로 공간을 느끼며 안정감을 찾는 촉각적 정박의 중요성을 깨달았으며, 마지막으로 나의 삶의 이야기를 공간에 새겨넣는 서사적 유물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꿰어 맞출 시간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합하는 마지막 열쇠는 바로 의식적인 머무름, conscious dwelling입니다. 이는 단순히 완성된 공간에 사는 것을 넘어 매일의 순간 속에서 내가 창조한 공간과 의식적으로 소통하고 교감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어떻게 하면 물리적 한계를 넘어 좁은 공간을 영혼을 치유하는 가장 완벽한 안식처로 만들 수 있을까? 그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벽과 가구의 집합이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과 기억, 그리고 감각이 엮여 만들어진 하나의 살아있는 생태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가에 놓인 식물에게 말을 걸고 직접 고른 찻잔의 감촉을 느끼며 차를 마시고 저녁에는 당신의 이야기가 담긴 그림을 비추는 조명 아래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의식적인 머무름입니다. 이 태도를 통해 공간은 비로소 당신의 삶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파트너가 됩니다. 당신이 슬플 때는 당신을 위로하는 향기와 부드러운 질감으로 당신을 감싸주고, 당신이 기쁠 때는 당신의 성취를 기념하는 오브제들과 함께 빛나줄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서두에 했던 약속, 즉 공간의 크기가 아닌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란 평수가 아니라 공간과 내가 얼마나 깊은 감성적 연결을 맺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집은 이제 세상에서 가장 큰 우주가 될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당신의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고 당신의 모든 감각을 만족시키며 당신의 영혼을 온전히 지지하는 힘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당신이라는 존재를 매일같이 재충전하고 성장시키는 신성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공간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 공간 역시 당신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해 줄 것입니다.